안녕하십니까, 야무진 중고차의 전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부드러운 승차감, 넓은 공간, 연비까지 최강, 유지비까지 저렴한 기아의 올 뉴 K7 하이브리드 최고 등급 모델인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모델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스펙 설명 먼저 드리자면 올 뉴 K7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의 십팔 년식 모델이며 주행거리 약 칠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가 이 차량 준비한 이유는 최고 등급 모델에 추가 옵션까지 빵빵한 차량이고 실내까지 초코 브라운으로 출고하였고 보험 이력 또한 칠십칠만 원으로 굉장히 낮은 편이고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 야무진 중고차에서 이천백구십구만 원에 판매 예정이니 바로 차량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전면부 넘어왔습니다. 살짝 치타 같은 형상 보여주고 있고 왼쪽 보시면 엘이디 라이트와 엘이디 사구 안개등, 전방 레이더 센서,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준비되어 있고 전면부 컨디션 또한 스톤 칩이나 water spot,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측면부 보시면 케이 세븐답게 긴 바디라인 보여주고 있고 바로 앞쪽 타이어 잔해량 확인해 보았을 때 약 육십 퍼센트 정도 타이어 잔해량 확인되고 있고요. 바로 뒤쪽 타이어 잔해량 보았을 때 약 팔십 퍼센트 이상 타이어 잔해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보시면 후측방 센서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측면부 컨디션 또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도 굉장히 멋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왼쪽 보시면 엘이디 후미등과 후방 카메라 준비되어 있고 바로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 넓은 공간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컨디션 또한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 넘어왔습니다. 실내 보시면 all black 차량과는 다르게 초코 브라운 실내를 적용하여 일반 케이 세븐과는 차별화되고 고급스러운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대형 세단답게 시트 착좌감까지 굉장히 편안한 시트 착좌감 느껴지고 있네요. 일 열 시트 컨디션 또한 사용감은 어느 정도 있지만 그래도 컨디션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굉장히 조용한 시동 보여주고 있네요. 바로 옵션 설명드리자면 운전석과 조수석 마찬가지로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와 창문 스위치 버튼, 차로 이탈 방지 버튼, 후측방 버튼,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 차세 제어 장치, 트렁크 개폐 버튼, 주유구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쪽으로는 핸즈프리 버튼과 오른쪽으로는 adaptive cruise 버튼, 그 아래쪽으로는 전동 틸트 버튼까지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인터페이스 보시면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까지 모두 가능한 내비게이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깔끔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요. 가이드라인까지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와 공조기 버튼과 그 아래쪽으로는 내비게이션이나 라디오 세팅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보시면 핸들 열선 버튼, 주차 센서 버튼, 카메라 버튼, 조수석 운전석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버튼, 오토 홀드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 설정 변경 버튼, 뒷자리 전동 sunshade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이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열 넘어왔습니다. 이 열 보시면 국산 준대형 차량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감 보여주고 있고요. 이 열 시트 상태 또한 일 열과는 다르게 거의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열 옵션 설명드리면 후동 커튼 준비되어 있고요. 이 열 뒷자리는 열선 시트도 준비되어 있고 중앙 보시면 에어 벤트 이 구와 walk-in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드러운 승차감, 넓은 공간, 연비 최강, 유지비까지 저렴한 올 뉴 K seven 하이브리드 차량 저희 함께 만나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스펙 설명 한 번 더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올 뉴 K seven 최고 등급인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이며 십팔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약 칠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 야무진 중고차에서 이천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일반 보증과 엔진 보증은 끝났지만 하이브리드 보증은 아직 남아있는 차량이고 저희 야무진 중고차에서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추가 보증까지 해드리고 있는 차량이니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저희 야무진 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야무진 중고차의 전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